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ki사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요, 이제 그 생산 시스템, 우리 세 번째 배우는 생산 시스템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 생산 시스템 파트부터는요, 여러분들이 많이 읽어 주셔야 됩니다. 많이 이제 좀 읽어 주셔야 된다. 뭐 그렇게 이제 표현을 저는 하겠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1과목에 통계적 품질관리 SQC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 이제 2과목이 이제 실험계획법. 뭐 이것이 거의 이제 수리형이었죠. 수리형이었다면 이제 생산 시스템 파트 부분과 그 다음에 품질 경영 부분은 말이 많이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암기 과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제 생산관리라고 그래서 우리 산업공학이나 이제 공업경영 쪽에서는요, 뭐 생산관리, 생산운영관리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 두 학기 정도 이렇게 배우는 것도 있고, 좀 짧게는 한 학기 정도 이렇게 배우는 그런 이제 내용이 되고요. 이 생산 시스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뭐 설비 관리라든지 설비 배치 뭐 이런 것들도 사인대 대학교에서 한 학기, 즉 3학점짜리 한 학기 과정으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데, 이 자체만 해도 굉장히 범위가 넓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걸 이제 압축하고 요약하고 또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어떤 욕심이 있냐면 좀 가볍게 배워서 뭐 시험에 나오는 것들 쪽집게식으로 그렇게 이제 배우기를 아무래도 여러분들도 원하게 되겠죠. 뭐 그것이 이제 인지상정이고 여러분들이 욕심이긴 해요. 자, 어쨌든 저쨌든 간에 저희들 책은 굉장히 이제 압축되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거고, 그 중에서도 또 저와 이제 같이 이제 수업을 듣다 보면 좀 더 압축할 수 있고 좀 더 이해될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진도를 나가볼까 합니다. 어쨌든 제가 이제 주문 드리는 것은 그래도 많이 이제 압축되어 있는 이런 이제 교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많이 좀 읽어보시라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요. 문제가 어느 구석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죠? 자, 그래서 뭐 재미, 그 어떤 재미라고 할까요? 그 수업을 듣는 재미는 1과목이나 2과목보다는 훨씬 못하다, 재미없다 이렇게 됩니다. 수업 방식 자체도 완전히 이제 180도로 좀 바뀌어서 밑줄 것이요, 별표 치시오, 꼭 읽어보시오, 참고하시오 이런 정도로 이제 강의가 되다 보니까 앞에 있던 1과목, 2과목과는 굉장히 좀 다릅니다. 그리고 진도 자체는 굉장히 좀 빨리 나갈 수 있겠죠. 그죠? 말로 하는 것들이니까. 자, 생산 시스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생산 전략과 생산 시스템. 자, 1.1 생산 시스템의 개요, 1개요입니다. 생산 시스템, productive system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것이 결국은 우리 그 생산 관리에서 핵심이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데, 결국 인풋, 우리가 뭐죠? 인풋이라고 하는 것은 투입이죠. 투입을 하고 그 다음에 transformation, 그러니까 무슨 변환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웃풋, 이제 뭔가 산출물이 나오는 것이 산출물. 산출물이 나왔는데 보니까 이 산출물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규격이 못하거나 또 그 다음에 아직까지도 뭐 덜 깎게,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인풋에서 쇠막대기를 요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어떤 기계에 집어넣었어요. 그럼 이게 이제 나사를 깎죠. 나사를 깎아서 나왔는데 보니까 요렇게 나사가 하나 나왔단 말이에요. 나사가. 근데 이 직경이 2mm짜리가 나왔다. 근데 내가 원하는 직경이 1.5mm다 하면 다시 이것을 이렇게 이제 돌려서 다시 한번 더 집어넣죠. 이 과정을 우리는 피드백 과정이다. 피드백 과정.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우리 그 말로는 괴환 작업이다. 굉장히 어렵죠. 괴환 작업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피드백하고 다시 집어넣고 1.7, 그 다음에 다시 집어넣으니까 1.5mm가 나왔다. 그럼 직경이 맞다. 그러면은 아, 이것은 이제 내다 팔아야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인풋에는 보통 4M, Man, Machine, Material, Method 이런 것들 이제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다 원재료부터 해서 뭐 들어갈 수 있는 거 다 들어가면 되고, transformation은 뭔가 변환하는 작업, 그 다음에 아웃풋은 산출되는 것. 이것을 이제 관리하는 것이 뭐냐면 생산관리, 넓은 의미로 생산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거죠. 생산 시스템이다. 자, 그래서 여기에 투입, 변환, 산출로 나누어진다. 고객 만족과 경제적 생산을 목적으로 한다. 이런 말들이 그래서 들어가는 겁니다. 2번의 시스템. 자, 특정 목적을 달성하려 서로 관련성을 가진 식별 가능한 여러 요소의 집합이다. 시스템을 우리말로 하면 그냥 집합인 거죠. 집합. 자, 시스템 특성 별표 하나 치시고, 집합성, 관련성, 환경 적응성, 목적 추구성 이렇게 해서, 자, 특징 네 가지로 볼 수 없는 것은 이렇게 이제 나온다는 것이죠. 특징 네 가지로 볼 수 없는 것. 자, 한번 읽어보시고. 그다음 3번 관리입니다. 관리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 계획하고 실시하고 개실검조입니다. 개실검조. 이렇게 이니셜을 따서 외우는 것이 여러분들 좀 편합니다. 개실검조. 자, plan, do, check, act, action 또는 액트 이렇게 하고 밑줄 그으시고, 누가 이제 주창했냐 하면 데밍에 의해서 주창되었다. 이렇게 이제 밑줄 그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양쪽 관리, 생산관리, 생산시스템 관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결국은 뭐냐면, 예, 생산관리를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그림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투입은 투입할 수 있는 거 다 투입하면 됩니다. Man, machine, material, method, money 뭐 이런 것들 다 투입하면 될 거고, 변환 과정이 있고요. 그죠? 변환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산출물이 있는데 이것을 다시 뭐 마음에 안 들면 피드백, 내부 피드백, 외부 피드백 이런 걸 해서 외부에서 피드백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 고객이 받았는데 만족 못 스럽더라, 만족스럽지 못하다 하면은 이것이 이제 다시 또 다른 어떤 요구가 있을 겁니다. 고객에게. 자, 그런 것들이 이제 외부 피드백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5번 시스템적 접근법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서 시스템 경영의 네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목표 중심, 전체 중심, 책임 중심, 인간 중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참고입니다. 참고. 그다음 1.2 생산 시스템의 발전이고요. 이것도 굉장히 이제 많은 부분을 줄여 놓았습니다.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로. 자, 그래서 1776년 아담 스미스의 뭐 국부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분업이다. 분업이 있고요. 1911년 테일러, 자, 이건 밑줄 것이죠. 스탑워치에 의한 시간 연구, 작업 연구. 길브레스 있습니다. 동작 연구 밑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포드 있습니다. 포드와 포디즘, 테일러 뭐 이렇게 해서 나중에 비교를 하게 되는데, 포드는 이동 조립 라인, 포드, 자동차 회사죠, 그죠? 그 다음에 쭉 내려오시면은 1933년 알톤 메이어의 호손 실험에 의한 인간관계론, 호손이라는 곳에서, 호손 공장에서 이제 실험을 해봤는데, 이제 뭐 물적으로 아무리 돈 많이 줘도 사람은 별로 안 좋아한다. 뭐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 결국 뭐냐, 인간관계가 좋으면 결국은 이제 그 생산성이 높아진다. 이것을 이제 실험한 것이 알톤 메이어의 호손 실험이죠. 나중에 뒤쪽에 나와요. 자, 다음에 티펫, 1933 티펫은 워크 샘플링이라고 있고, 나머지는 뭐 듀퐁사 CPM 정도, 그 정도 한번 보시도록 할까요? 그 정도 한번 보시고, 이 종류입니다. 종류. 그래서 종류 제가 언급하는 부분이 있죠. 언급하지 않고 넘어가는 부분은 일단 그럼 나오지 않느냐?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나올 수 있고 10년에 한 번, 뭐 7년에 한 번, 5년에 한 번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건너뛰도록 하고, 제가 한 번이라도 뭐 읽어주거나 밑줄 긋거나 꼭 읽어보시오 하는 것들은 그래도 나온 것들입니다. 나온 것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죠. 그러다가 이제 별표를 뭐 2개 치시오, 3개 치시오, 1개 치시오, 뭐 꼭 읽으시오 이렇게 하면 그런 것들이 이제 중요한 거죠. 뭐냐면 별표가 3개, 뭐 별표 2개, 그 다음에 별표 1개, 그 다음에 뭐 꼭 읽어보시오, 그 다음 읽어보시오, 그 다음 참고하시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강의할 때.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2차에서도 이제 나올 수 있다 이런 것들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1차에서 나올 수 있는데 그 순서대로 이제 뭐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자, 1.3, 네, 테일러 시스템과 포드 시스템. 1. 테일러 시스템. 테일러라고 하는 사람은 시간 연구를 한 사람이에요. 시간 연구. 시간 연구를 했고, 적어 놓으셔야 되겠죠. 시간 연구를 했고, 그 시간 연구를 뭘로 했느냐? 스탑워치. 스탑워치 여러분들 아시죠? 그죠? 째까기. 예, 그걸로 이제 시간 연구를 한 사람이고요. 뒤쪽에 있는 포드와 이제 좀 비교를 해주면 됩니다. 자, 테일러 시스템은 고임금 전오무비 과업관리 박스 치십시오. 박스 치시고, 자, 다음에 1번 양쪽 갈로 개요, 1번 반갈로 테일러가 창안한 생산관리와 경영 전반의 방법을 테일러 시스템이라고 한다. 자, 테일러 네 가지 원리 밑줄 긋습니다. 별표 1개. 자, 1차에서 시험 잘 나오고요. 과학관리, 직능식 직장제도, 차별적 성과급제, 그 다음에 과학적 관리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보면 과업 관리를 했다. 일을 갖다가 관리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직능적 직장제도, 그 다음에 차별 성과급제, 과학적 관리법을 이용했다. 이렇게 돼 있고, 2번 고임금 저온 노무비를 달성하기 위한 네 가지 원칙입니다. 임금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노무비를 좀 적게 할 수 있고, 비용이니까 적은 게 좋겠죠. 그래서 공정한 일익 과업량, 이것도 뭐 또 내용 들어가면 이렇습니다. 테일러가 뭐 일단 철광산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가게 되었는데, 보니까 이제 삽을 들고 오는데 노동자들이 삽도 어떤 사람은 요마탄 삽, 어떤 사람은 이마탄 삽, 어떤 사람은 이마탄 삽 들고 와서 일을 하더라는 거죠. 저는 뭔가 표준화되어 있지 않고 삽의 크기도 똑같이 해야 되고, 그렇게 하면은 몇 삽을 오늘 펐는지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100삽 펐는 사람은 뭐 100만 원 주면은, 100삽 펀 사람 10만 원 주면 1000삽 떴는 사람은 한 100만 원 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서로 공정하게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1번 공정한 일일 과업량, 그 다음에 2번에 표준화된 작업 조건, 그죠? 그러니까 삽의 크기를 또 조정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세 번째, 과업 성공을 달성한 작업자에 대한 우대, 성과급제. 그럼 오늘 예를 들어서 이만큼 철광석을 저쪽에 옮기자, 저쪽으로 옮기자 하면 그것을 다 옮긴 사람에다가 또 뭐 어떤 성과급제를 준다는 것이죠. 과업 실패를 한 작업자에 대한 손실을 좀 주겠다. 자, 그런 것들이죠. 자, 그래서 뭐 3번 반쪽 갈로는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2번 차별적 성과급제다. 재란. 현대에도 많이 상용화되어 있는 제도로서 그 당시에는 획기적인 방법, 그 당시에 이런 방법이 없었습니다. 작업자가 소정의 과업을 달성한 경우에 고율의 임금, 그리고 과업을 달성하지 못하는 그 반대로, 그죠? 3번 양쪽 갈로 과학적 관리법의 원리, 참된 과학의 수립, 뭐 주묵구구식이든 작업 방법을 최대한 과학적으로 바꾸고 실행했다는 것이죠. 이때 당시만 해도 작업자의 과학적 선택 및 교육 개발, 뭐 경영자 협동, 업무 분담 뭐 이런 것들이 이때 이제 나왔다. 누구? 테일러라는 사람에 의해서. 자, 그것에 비해서 2번 넘어갑니다. 포드 시스템은 자, 앞에 이제 그 테일러 시스템이 있었고, 이제 포드 시스템. 자, 이 포드 시스템은 뭐냐면 자동차 라인에서 어떤 연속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 이렇게 지나. 여러분들 그 울산에 그 현대자동차나 이런 데 가보셨죠, 그죠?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 쫙 지나가면, 자, 거기에서 임팩트, 뭔가 이제 볼트를 박는 사람은 볼트만 박고, 그 다음에 그 핸들 장착하는 사람 하루 종일 핸들만 장착하고, 이렇게 해서 쭉 라인을 타고 흐르면 끝에 가면 차 한 대 생산이 되죠, 그죠? 그래서 뭐 40초에 한 대씩 차가 나오느니 뭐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어쨌든 이 포드도 미국의 어떤 자동차 회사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출발이 된 것이고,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뒤쪽에 나옵니다만은 소품종 다량 생산에 적합한 논리입니다. 소품종 다량 생산. 품종은 몇 개 안 되는데 굉장히 이제 많이 찍어내는 경우, 이런 경우에 포드 시스템이고, 적어 놓으셔야 되겠죠.
자, 다음에 고임금 저가격 동시관리. 동시관리. 앞에는 뭐였습니까? 자, 테일러는 고임금 저노무비 과업관리였고, 자, 뒤쪽은 고임금 저가격 동시관리다. 그런 것들이 차이가 있죠. 자, 1번의 개요. 포드 자동차 회사에서 대량 생산 방식으로 확립한 자동차에, 자, 밑줄 거요. 자동차 이동조립법으로 컨베이어 시스템이라고 한다. 밑줄 것이고, 표준화를 구축하여 컨베이어와 작업자의 동시관리를 가능하게 했다. 2번 방갈로 포디즘이라고 하며, 앞에는 테일러 시스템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는 포디즘이라고 하며 고임금과 저가격, 자, 저생산비 박스 치시고, 자, 3번 방갈로 포드 시스템 성과, 자, 생산의 표준화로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그죠? 표준화 했습니다. 이 사람도. 컨베이어 시스템, 이동조립법 이런 말이 나오면 무조건 포드입니다. 포드. 자, 다음 4번 포드 시스템을 실현하기 위한 전제조건, 표준화, 컨베이어 이런 것들, 동시관리 이런 것들입니다. 자, 2번 생산의 3S. 자, 이건 누가 주창했냐면 역시 포드가 주창을 했고요. 자, 별표 하나 하십니다. 표전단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생산의 3S 또는 우리가 3S라고 하면 이것이 가장 유명합니다. 경영학과, 뭐 산업공학과, 경제학과 이런 데 다 3S 나오는데, 표전단, 표준화, 전문화, 단순화, 표준화 standardization, 전문화 specialization, 그 다음 단순화 simplification. 예. 자, 그렇게 됩니다. 자, 3S 외우셔야 됩니다. 이건 뭐 3S로 맞는 것은 아닌 것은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포드 시스템 결점이 있습니다. 결점. 자, 이건 한 1년 정도로 넘어가죠. 작업 속도를 강제한다 1번. 2번. 자, 애로가 발생하면, 한 공정에서 애로가 발생하면 이렇게 이제 흐름을 따라 쭉 흘러가는데, 자, 여기 이 공정에서, 자, 핸들을 이렇게 조립하는 공정에서 이 사람이 모자라거나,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아프거나 이렇게 하면 이거 못 달죠. 못 달면은 전체적으로 이게 흐름 속도가 늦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공정을 우리가 애로 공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저 애로 공정이 발생하면 전체 공정에 미치는 영향이 커집니다. 3번 조업도가 낮아지면 제조 원가가 커진다. 그렇죠. 그죠? 어차피 이거 대량 생산이기 때문에 하나당 만드는 것은 우리가 이동조립법이 훨씬 쌉니다. 어떤 공정에 비해서, 공정별 배치에 비해서 이런 제품별 배치가 훨씬 싸거든요. 4번 다양한 수요 변화에는 적극적인 빠른 어떤 대응이 곤란하죠. 그죠? 이 시스템 깔려고 하면 이 설비가 얼마나 비쌀까요? 그죠? 그래서 뭐 당장 뭐 어떤 뭐 바꿔가지고 뭐 차가 이런 차를 우리가 생산하고 있었는데 저런 차를 생산을 하면 이거 설비 배치만 해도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이 비싸겠죠? 5번 제품 및 생산 설비의 변경이 곤란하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1.4 생산 시스템의 유형 1. 시장 수요에 의한 분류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종류부터 보십니다. 박스 치시는데 주문 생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예측 생산이죠. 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이죠. 출발 자체가 주문 생산과 예측 생산부터 출발. 자, 주문 생산은 고객이 제품 시방을 결정하고 품종이 다양하고 고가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주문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주변에 보면은 무슨 무슨 엔지니어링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 뭐 형제 엔지니어링, 뭐 예를 서울 엔지니어링 이렇게 엔지니어링 회사 가면 그게 뭐가 있냐면은 무슨 그 선반, 그 다음에 쉐이퍼, 그 다음에 planer 뭐 이런 것들 있죠, 그죠? 각종 깎아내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자, 요렇게 생긴 것 하나 깎아주세요. 요렇게 하면 깎아줘요. 자, 그렇게 하면 그걸 누가 결정하냐 하면 고객이 가서 주문하는 것이죠, 그죠? 품종은 뭐 고객마다 엄청 다양하겠죠? 근데 하나 만들어 달라, 두 개 만들어 달라 이렇게 되니까 고가겠죠, 고가. 그럼 설비는 어떤 설비냐? 범용 설비가 돼야 됩니다. 여러 가지를 다 만들 수 있는 설비를 범용 설비라고 하지요. 자, 수행 목표의 중요도가 있습니다. 이게 납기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 품질이다. 자, 다음 예측 생산 갑니다. 생산자가 제품 시방을 결정한다. 예측 생산. 이거는 생산자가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이번 뭐 여름에는 또는 이번 겨울에는, 그죠? 이번 여름에는 이러한 제품의 그 뭡니까? 그 어떤 에어컨 또는 선풍기가 유행할 거야 해서 미리 예측을 해서 거기에 맞는 설비를 갖추어 놓고 아예 막 찍어내는 거죠. 엄청나게 양을 많이 해서. 자, 그래서 보시면은 품종이 한정되어 있고 이렇게 많이 찍어내다 보니까 이제 하나당 단가가 낮아져서 저가 생산이 되겠죠. 그죠? 전용 설비가 필요합니다. 범용이 아니라. 자, 이거는 이제 원가, 돈이 이제 가장 우선이고, 그 다음 품질이다. 그죠? 그 정도 읽어두도록 합니다. 자, 2번 양조갈로 품종과 생산량에 의한 분류인데, 다품종 소량 생산, 소품종 다량 생산. 자, 다소와 소다입니다. 다소와 소다. 다품종, 품종이 엄청 많고 소량이다 하는 것이 아까 전에 포드 같은, 그죠? 그런 어떤 차 종류가 뭐 예를 들어서 그랜저다 하면 그랜저가 엄청나게 다르게 많이 못 나오잖아요. 그죠? 몇 가지만 있죠. 뭐 그 옵션 몇 가지만. 그래서 이런 걸 다품종 소량 생산이라고 하고 소품종 다량 생산이라고 하죠. 소품종 다량 생산. 그죠? 근데 다품종 소량 생산은 뭐냐 하면 다품종 소량 생산은 요렇게 생긴 거, 저렇게 생긴 거. 예를 들어서 모자 공장이다 하면 모자가 막 한 수백 가지 종류 만들어낸다. 이러면 다품종 소량 생산이 되겠죠. 품종은 많은데 몇 가지 안 만들어내는 경우, 그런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옷을 뭐 이렇게 뭐 만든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옷 같은 경우는 똑같은 옷 입은 사람 보면 기분이 왠지 나쁘죠. 그래서 품종은 굉장히 많으면서 소량씩 찍어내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모자, 뭐 또 그다음에 옷 이런 것들이 되겠죠.
자, 다품종 소량 생산은 제품 생산 변동의 탄력성이 높다. 범용 설비 사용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끝에 보면 다섯 번째 보면 단위당 생산비가 높다. 이렇게 됐고요. 소품종 다량 생산은 제품 생산 변동의 탄력성이 낮고 전용 설비를 사용하고, 다섯 번째 점 보시면 단위당 생산비가 낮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자, 3번 양쪽 작업의 연속성에 의한 분류 이렇게 되어 있고, 자, 1번에 품종과 생산량 이렇게 보시면은, 자, 다품종 소량 생산과 소품종 다량 생산, 생산 시기는 주문 생산, 예측 생산, 생산 속도는 늦다, 빠르다, 단위당 생산 원가는 높다, 낮다. 그 다음 기계 설비는 다목적 범용 설비와 그 다음에 특수 목적 전용 설비다. 그 다음에 제일 밑으로 내려오시면 노동 숙련은 높거나 중간 정도이다. 연속 생산은 그냥 낮다. 똑같은 거 하나만 계속 끼워 맞추면 되니까 똑같은 의미로 계속 보고 있는 거죠. 4번 생산량과 기간에서 본 생산 형태. 저기서도 대량 생산, 배치 생산, 배치 생산하고 로트 생산이라고 하죠. 그죠? 그 다음에 개별 생산 또는 프로젝트 생산인데, 예를 들어서 프로젝트 생산 같은 경우에 여러분 보시면은 세계에서 내가 가장 화려한 유람선을 만들어 보겠다. 제일 높은 어떤 뭐 건물을 한번 지어 보겠다 하는 것이 프로젝트에 의한, 아, 나는 그런 프로젝트를 가지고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겠어 하는 이런 프로젝트 생산이 되죠. 자, 그럼 프로젝트 생산부터 보시면 생산량이 매우 적고 다양성이 높다. 그죠? 거의 한 개, 두 개밖에 안 만들죠. 장기간에 걸쳐 생산되고 제품당 생산비가 이렇게 되면 엄청 높아집니다. 거기에 비해서 제일 위쪽으로 가면 대량 생산은 단위당 생산기간이 굉장히 짧고 금방금방 하나씩 찍어내죠. 그죠? 그 다음에 전용 설비를 사용하고 수요에 대한 그 대신 유연성은 낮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중간중간에 있는 배치 생산이라든지 개별 생산 이제 읽어보시면 되는데, 배치 생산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대량 생산과 개별 생산의 중간 형태다. 헤아릴 수 있는 제품 한 묶음 정도를 로트라고 한다. 뭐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고 나머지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개별 생산은 프로젝트 생산에 비해서 생산기간이 짧고 소량 생산이다. 범용 설비를 사용하긴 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지중간한 그런 것들이죠. 자, 5번 기타 생산 형태가 있습니다. GT, cellular, modular, JIT, FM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요즘은 시험에 한 번씩 나오고 있습니다. GT는 그룹 테크놀로지라고 해서 별표 하나 하시고, 자, 다품종 소량 생산에서 나온다. 유사한 가공 공정을 거치는 부품을 모읍니다. 부품을 모아서 생산하는 방식을 이야기한다. 요거 이제 반드시 밑줄 그으셔야 되겠죠? 유사한 가공 공정을 거치는 부품을 모아서 한다. 자, 그 다음에 cellular 방식도 나옵니다. 한 번씩. 자, 이거는 GT 플러스 FMS다. FMS 제일 밑에 있는 게 FMS인데 조금 이따 읽어보죠. Modular 방식, 모듈. 자, 소품종 다량 생산에서 표준화 부품을 이용해서 보다 적은 부품으로 다양한 제품을 완성하는 방식이다. 이 GT와 modular가 약간 헷갈리죠. 그죠?
GT와 modular가 약간 헷갈리는데, 자, GT는 다품종 소량 생산이고요. modular는 소품종 다량 생산해서 이제 하는 것이다. 그래서 GT는 유상 가공 공정 부품, 그 다음에 modular는 표준화 부품 이용해서 보다 적은 부품, 이렇게 되니까 약간 차이가 있으니까 비교를 해서 GT와 modular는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하시면서 반드시 읽어보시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JIT 방식, Just in Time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도요타 방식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즉시 생산, 이 적자가 적당할 적자입니다. 즉시 생산 시스템이라고 해서 적당한 시기에 만들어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재고를 우리가 제로로 재고를 제로로 하는 목표, 그러니까 재고를 0으로 완전히 없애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발생한 것이고, 일본 도요타에서 처음으로 이제 나온 그런 방식이다라는 것입니다. 즉시, 이게 즉시가 아닙니다. 즉시 빠르게가 아니고 가장 적당한 시기에 뭔가 만들어내자 하는 것이에요. 자, just in time 방식이라고 하면 도요타 생산 방식이라고 한다. 재고를 줄이고 될 수 있으면 제로로 만들고 즉시에 생산하는 방식이다. 낭비를 제로로 만드는 것이 목표다. JIT 방식에는 또 많이 나오는 것들이 이제 간판 방식, 생산의 표준화, 소로트 생산 방식, 다기능 배치, 기능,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배치돼야 하는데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거든요. 자, 다음에 FM, FMS, Flexible Manufacturing System이라 그래서 유연 생산 방식 시스템. 뭐가 와도 나는 그걸 만들어내겠다. 주문이 들어와도 뭐 유연하게 가겠다. 이런 이야기죠. 완전히 이거와는 완전 반대죠. 그죠? 어떻게 보면 약간 범용 설비 그런 비슷한 그런 내용이죠. 자동화 시스템의 장점을 모아 설계된 고도의 자동 생산 시스템의 다양한 부품의 생산 및 가공이 가능하다. 근데 이제 자동화 시스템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좀 자동화된 그런 내용이 들어가서 어떤 주문에도 유연하게 생산할 수 있는 이런 설비 가동률이 높아지고 가공 준비 및 대기 시간이 최소화되고 생산 비용이 줄어들고 품질이 향상되는 어떤 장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에 6번에 공장 자동화, 공장 자동화 되어 있는데, 이 공장 자동화는 이제 자동화가 되면서 우리 이제 그 일자리가 많이 없어지기도 하죠. 옛날부터 나왔던 것이죠. 그죠? 2번 자동화의 종류로는 Numerically Controlled Machine이라고 해서 NC, 산업 로봇, 유연 생산 시스템, 컴퓨터 지원 설계, 자, CAD, CAM 있는데, CAD, CAM은 그 Computer Aided Design이라고 해서 컴퓨터의 도움을 받은 그런 디자인. 그 다음에 CAM은 Computer Aided Manufacturing System이라고 해서 컴퓨터가 이제 지원되어서 컴퓨터로 우리가 생산을 하게 되는 그런 CAD CAM이 있습니다. 그죠? 옛날부터 나왔던 내용이죠. 자, 3번 방갈로는 뭐 크게 읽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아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첫째 시간은 1.4까지 하는 걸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